나는 마음의 준비가 안 됐는데 호주 도착한 날 인터뷰 보러라는 메일을 받았다.
첫 면접 잘 보겠습니다. Good morning.
사실 여기는 8월 초에 미리 레주메를 한국에서 보내놨던 곳인데 약 2주 동안 거의 답장이 없어서 나는 그냥 안 된 줄 알았다. 그래서 첫날부터 친구랑 신나게 놀고 메일은 확인할 생각도 못했는데 그냥 한번 들어가 보고 싶어서 봤다가 아뿔싸 이 메일을 발견했다.
새로운 동네에 왔습니다. 여기는 피어몬트. 여기 막 너무 북적거리지 않고 지금 인터뷰에서 인터뷰 못하네.
나는 꽤나 넉넉하게 여유자금을 가져왔기 때문에 한 한 달 동안은 기간을 두고 일을 구하고 싶었다.
거의 정글에 온 수준이에요.
마냥 놀고 싶어서가 아니고 내가 원하는 카페에서 일하고 싶었기 때문이다.
그쵸? 찍다가 네요.
내가 원하는 카페는 기계적으로 커피를 계속 만들어야 되는 곳이 아닌 작지만 단골 손님이 많아서 스몰 토크도 할 수 있고 직원들끼리도 친하고 친절한 그런 카페였다.
오, 아무래도 여기 바다가 바로 보인다.
어떻게 여기에 미리 레주메를 냈는지는 긴 영상으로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궁금하시다면 구독하고 긴 영상을 기다려주시길 바래요.
와, 진짜 딱 내가 원하는 그런 곳. Oh my god. 미쳤다. 딱 저렇게 보이면은 와,
여기 카페에서 사람을 구한다는 것을 알고 나서 먼저 구글링을 해봤는데 사진으로 봤을 때는 딱 내가 원하는 그런 느낌이었다. 그래서 일단 여기 한 곳만 넣어놓고 인터뷰를 보기 한 30분 전에 와서 이 주변을 쭉 걸어 다녀봤다.
건물들 안까지 줄 보입니다. 첫 면접 잘 보겠습니다.
일을 구하면 집도 최대한 그 주변으로 구하고 싶어서 살기 좋은 동네인지도 중요했다.
이제 한 10분 날씨 돌아왔어.
동네는 합격! 이제 나만 합격하면 되는데 많이 긴장했는지 이상하게 영상을 찍었다.
혼자
<laughs> 완전 긴장이 확 풀린 얼굴.
끝났어, 인터뷰. 와, 여기는 확실히 여기만 와도 생선 냄새가 잔뜩 납니다.
인터뷰 한 5분에서 10분 정도 보고 간단하게 커피 2잔 만들어 보라는 트라이얼을 받는데 진짜 죽을 썼다.
타이 음식점에 갑니다.
그래서 하하 그냥 좋은 경험으로 생각해야지 했는데 다음 주에 4시간 정도 트라이얼을 나오라 해서 정말 너무 감사했다.
이 냄새가 제 메뉴가 진짜 많아요. 미쳤다.
이제 마음이 좀 편해지니 배가 고파지고 무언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사촌동생이 추천해준 주말에는 웨이팅까지 해야 되는 맛집에서 아주 배부르게 먹고 젤리가 들어있는 밀크티까지 먹어보았다.
이거 4등분은 꽤나 다른 아이다. 짜란, 젤리가 들어있대요.
사실 처음에는 되게 귀여운 맛이라 괜찮다 생각했는데 먹으면 먹을수록 뭔가 별로여서 결국 젤리는 남기고 위에 밀크티만 마셨다. 이제 잠깐 쉬었다 inspection 하나 보고 친구 집에 놀러가야겠다.
귀엽네.
안녕.